뭐? 월드 챔피언십이 시애틀에서 열린다고? 나도 가야지! 미안한데 그거 이미 끝났고 유벨이 우승했대. 그게 무슨 소리야! 나도 갈 거야! 이번에 신지원도 받았단 말이야! 사람 말을 좀 들어쳐먹어 이 바나나 대가리야! 아름답고도 웅장한 그 날개를 펼치고 빛의 속도로 나를 순간이동시켜라! 클리어윙 싱크로 드래곤! 왜 안 되는 거야? 그게 됐으면 너도 나도 시애틀 갔겠지 이 빡대가리야! 아니 여기서 전혀 생각 못한 애가 나와버리네. 차라리 이게 맞지. 다같이 죽어버리자 그냥. 뭐야 니들? 내가 지원 나온 게 불만이야? 아니 그건 딱히 아니야. 하지만 이번 지원은 용병으로 쓸 수 없겠군. 시끄러워요 에메랄드 찌찌 아저씨. 이젠 대가리에 바나나가 달린 잼민이도 지랄이군. 아무튼 이번 스피드로이드 지원을 한번 소개해볼게. 먼저 크리스탈 클리어윙 오버 싱크로 드래곤부터. 강력한 permission 효과와 필드에서 벗어나면 클리어윙을 후속으로 내주는 효과가 있어. 어때? 이게 바로 내 최종 몬스터라고! 더블 튜닝이랑 엑셀 싱크로가 같이 되네. 근데 십이싱 치곤 뭔가 너무 약하다. 크탈윙이 범위에 못 들어가는 게 좀 에반데. 붉은 용으로 뽑으면 괜찮은데 정규 소환하기엔 좀 꺼려지는 카드 같아. 다음으로 글라이더 투인데 싱크로 소환 시에 내 묘지에서 비튜너 바람 속성 싱크로를 불러오는 효과랑 상대가 몬스터를 불렀을 때 묘지에서 제외하고 상대 몬스터 레벨을 다섯 개 올리는 효과가 있어. 어때? 이걸로 클리어윙을 부르면 바로 오버 싱크로 드래곤을 부르라고 나왔다고! 오 레벨 싱크로 치곤 너무 빈약한 효과인데 스피더나 오버 드래그너에 비하면 정말이지 이만큼 아쉬운 효과가 없군. 상대 레벨을 왜 올리는 거지? 싱크로나 엑시즈 못하게 방해하려는 건가? 어차피 요즘은 엔간해선 링크로 바꿔먹어서 이것도 없는 효과 같은데. 다, 다음 pendulum tuner인 윙 싱크로는 액덱의 앞면으로 놓일 때 바람 속성 싱크로가 두 종류 있으면 데, 덱에서 스피드로이드 마음을 덤핑하고 자신과 이 레벨 pendulum을 파괴하고 클리어윙을 싱크로 소환하는 효과로 무장했어. 어때? 소환권 없이 싱크로 소환하는 건 좋지 않아? 아니 장난하나. 이래놓고 스케일 사라고 누구 돌려? 저 스케일이 필요한 테마에서 이걸 누구 쓰라고 준 거야? 거기다 바람제약까지 있어. 와 진짜 역대 싱크론 중에서 얘가 제일 최악인데. 다, 다음 크래커넬은 파괴 트랙으로 동명 카드를 튜너 취급해서 특수 소환하는 효과랑 액덱의 앞면 표시로 있는 동안에 클리어윙의 타점을 올려줘. pendulum 효과는 스피드로이드 pendulum 하나를 펜존에다 놓을 수 있다고. 어때? 윙 싱크론이랑 연계하면 그래도 좋은 카드야! 아 이거 뭔가 뭔간데? 안 좋은 효과는 아닌데 좋다고도 할 수 없군. 이렇게 애매한 카드 한두 번 본 건 아니다만 이건 너무 애매해서 뭐라고 할지도 애매하군. 마, 마지막으로 클리어윙 원더는 바람 속성 싱크로의 종족 종류만큼 상대 필드를 깨부수거나 묘지에서 제외하고 필드의 바람 속성 싱크로를 잠깐 동안 제외할 수 있어. 당장 저번에 나왔던 슈프리머시랑 너무 비교되는데. 와 이거 오버 싱크로 드래곤이랑 연동도 안 되네. Permission 한 번 더 쓰라는 의도는 알겠는데 그럴 거면 그냥 하나 더 뽑는 게 낫지. 왜 이렇게 나온 거야. 진짜 이딴 게 어떻게 십이 기 지원이지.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옆에 크리스트론이랑 너무 비교된다 진짜. 저점이 높아진 것도 아니고 착지점이 생긴 것도 아니군. 결국 베이고 원핸드에서 아직도 벗어나지 못한 게 너무 아쉽군. 근데 갑자기 이렇게 바람 속성 지원 내주는 거 보면 시월 금제의 아우로라돈을 죽이려는 건가? 걔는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애긴 해. 그래도 난 포기하지 않아. 반드시 스피드로이드로 월챔을 우승하고 말겠어. 기다려라 시애틀! 왜 디휠이랑 합체하지 않는 거지?